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자비로운 대제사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앞선 본문 2장 17, 18절 말씀의 주제를 이어받으면서 또 앞으로 전개될 대제사장 관련해서 새로운 논제들, 예를 들면 하늘 성소라든가 죄는 없으신 분, 또는 보좌 앞에 나아감, 이런 논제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과 아주 유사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후반부로 가면 10장 19절에서 23절 말씀이 오늘 본문과 아주 유사합니다. 이 구절은 오늘 본문과 함께 5장부터 앞으로 전개될 대제사장에 대한 주제를 감싸고 있는 구조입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 부분이고 10장 19절 23절이 오늘 본문과 비슷한 내용인데 이제 마무리하는, 앞과 뒤를 감싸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앞선 본문 3장 1절에서 6절 말씀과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이유는 아론의 계열의 대제사장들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은 우선 하늘을 통과하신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늘들을 통과하심은 성소를 통하여 휘장 안으로 또 지성소에 들어가는 대제사장의 행동을 아론의 계열은 그렇게 절차를 거쳐야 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모든 것을 단번에 통과하신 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들어가신 지성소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바로 성막은 모형이고 상징성을 띠는 거지만 실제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보좌의 그곳에 하늘이라고 밝히는 그곳으로 곧바로 들어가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히브리서 저자에게 있어 하늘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오른쪽에 앉아 계시는 참된 지성소 자체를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늘을 통과하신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히브리서에서 하나님의 아들과 또 예수님이 동시에 사용되고 처음으로 동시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그분의 신적인 지위와 관련해서 1장에서 반복해서 사용되었었고, 또 예수님은 그분의 인간 본성과 관련해서 2장에서 주로 사용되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두 가지 하나님의 아들과 예수님을 동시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위대한 대제사장이 1장과 2장에서 각각 소개된 그런 신적 지위와 또 인간의 본성, 인성을 모두 가지신 분임을 저자는 의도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거죠. 실제로 하나님의 아들의 천상적 지위에 대한 14절 말씀의 언급과 또 예수님의 철저한 인간 본성에 대한 이어지는 15절 말씀의 언급은 위대한 대제사장의 두 속성을 균형 있게 연결해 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지상에서 인간으로 사역하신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하나님 오른쪽에 앉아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런 신앙 고백을 굳게 지키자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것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런 신앙 고백이 초대교회의 중요한 신앙 고백이었다라는 것을, 물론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 그것을 짐작해 볼 수 있겠죠. 앞서 간략히 지적했듯이 15절 말씀은 히브리서 2장의 주제를 집약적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14장이 1장을 집약적으로 위대한 그렇게 한다면 14절에서는 그처럼 위대한 대제사장으로 묘사된 하나님의 아들 신성을 얘기하고, 그래서 과연 연약한 인간이 그렇다면 그런 인간이 직면한 그런 어려움들을 관심을 가지시겠는가? 14절 말씀만 읽으면 하나님의 신성이 부각되기 때문에 1장에서 언급했던 그렇게 반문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어지는 15절 말씀은 히브리서 2장의 그 예수님의 인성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대답을 하고 있죠. 이중 부정을 통해서 강한 긍정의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는 분이 아니시다.
그래서 여기서 등장하는 동정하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쉼파테시아는 단순한 어떤 감정이나 느낌의 범주를 뛰어넘어서 적극적인 행동, 곧 도움을 얻지 못하는 자들에게 도움을 주는 행동까지를 포함한 그런 동정입니다. 단순히 그냥 느끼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죠. 예수님의 이러한 능력은 인간의 연약한 본성에 완전히 동참하심으로써 주어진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의 동참의 정도를 모든 면에서 똑같이 또 시험을 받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이 받는 모든 종류의 시험을 받으셨고 그것도 인간과 같은 수준에서 그런 받으신 정도로 인간의 연약함에 또 자신을 완전히 그대로 노출시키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께서는 이처럼 모든 시험을 받으실 때 우리 인간들과는 구분되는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분은 모든 시험에서 한 번도 실패하지 않으셨고 또 그 결과 죄가 없으신 분이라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특성은 인간 대제사장의 한계를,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그 대제사장의 한계를 극복하도록 해줄 뿐만 아니라 흠없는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완전한 희생제물로서의 자격 요건도 만족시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살펴봐서 알다시피 대제사장도 속죄일 또는 지성소에 나아가기 전에 먼저 자신의 죄를 용서받는 그 제사를 먼저 드린 후에, 왜냐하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제사장이 먼저 자신의 죄를 사한 후에 백성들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지성소로 나아갔는데 예수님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냥 그 자체를 흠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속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완전한 지성소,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 완전한 대제사장이실 뿐만 아니라 또 인간의 연약함을 철저히 공감하시지만 또 한편 죄는 없는 완전한 또 이 땅에서의 대제사장이기도 합니다. 땅의 제사장들은 인간과 공감하는 능력은 있습니다. 하지만 하늘 지성소에는 들어가지 못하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반면에 천사들은 하늘에 있긴 하지만 인간의 연약함을 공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인간 대제사장들과 또 천사들의 그 양쪽의 한계를 모두 뛰어넘으신 유일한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이러한 대제사장 덕분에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대제사장이 1년에 딱 한 번만 지성소에, 즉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 모두는 위대한 대제사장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언제나 담대하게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건 엄청난 특권이죠. 그런데 이러한 특권에 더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 그 보좌로부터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의 사랑, 그 은혜를 얻게 된다라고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는 어제 수요 예배 때 살펴본 말씀을 통해서 결국 심판자로 우리가 심판자이신 그리스도 앞에 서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을, 영원한 안식을 소망하면서 그것에 전심전력해야 된다라고 강조했지만, 한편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까지도, 독생자까지도 내어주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지 은혜의 보좌 앞에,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또한 한편으로는 간절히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좋은 것을 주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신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가 그러면 나아가기를 주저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주목할 것은 그분의 도우심은 또 적합한 때, 하나님의 때에 주어진다는 것과 또 나아가자라고 번역된 동사 프로세르코메타가 지속성과 반복성의 의미를 수반하는 현재형이라는 그 단어라는 것을 주목해야 됩니다. 즉 우리의 대제사장의 도우심은 우리가 그냥 가끔 생각날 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지속적으로 또 반복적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히브리서 저자는 그 단어를 선택해서 쓰고 있는 것입니다. 또 현재형이라는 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할 때 또 하나님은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수시로 반복적으로 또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현재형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지만, 또 하나님은 하나님이 가장 예비한 적합한 때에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으로 히브리서 저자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갑시다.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체휼하신 분, 또 모든 것을 내어주신 분께서 언제나 기꺼이 그렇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또 긍휼로 우리를 대할 그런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 은혜의 보좌 앞에서 풍성한 위로와 사랑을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영원한 저주와 멸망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체휼하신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위해 낮고 낮은 자리까지 또한 모든 것을 경험하시고 체휼하신 주님께서 또한 우리를 위해 능히 위로하시고 도우실 수 있는 분이시며 또 오늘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며 또 언제나 우리가 그 보좌 앞으로 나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 사랑의 주님이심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의 위로를 받아 용기를 얻어 또 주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아픔과 연약함을 감싸주시고 위로하시며 새 힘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가오니 또 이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가길 원하오니 연약한 우리를 통해서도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